원볼 투 스트라이크. 변화구 떨어뜨렸습니다. 삼진. 제6구 스윙 삼진. 득점권 타율 3할 4푼 5리의 호잉. 잘 맞춘 타구 오른쪽 떠갑니다. 제라드 호잉 담장을 넘깁니다. 역전 스리런. 호잉의 올 시즌 10번째 홈런포. 초구부터 돌렸습니다.
이거 또 가나요?
우측 큼지막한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연타석 홈런 제라드 호잉. 이번 타석은 초구부터 시원하게 돌리면서 엄청나게 큼지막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3구째를 때렸습니다. 왼쪽 떨어집니다. 깊숙한 타구. 이용규 1루 지나서 2루까지. 자, 좌익수 아직 공 잡지 못했습니다.
아, 지금은 네.
이용규는 2루 돌아서 3루까지 3루까지 여유있게 안착합니다.